북미 동안 컨테이너 항로 운임이 역대 최초로 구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최근 중국 옌텐항 적체 등 세계 주요 항만에서 발생한 병목 현상으로 수급 불균형이 심화되면서 원양 항로 운임도 고공행진을 이어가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유럽 항로와 아프리카 항로 등 주요 원양 항로 운임이 모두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반면 근해 항로 운임은 상승세가 한풀 꺾였습니다. 세계 삼 대 해양강국 도약을 목표로 결성한 해양수산 관련 지식인 천인 모임 출범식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삼 대 해양강국으로 도약한다는 청사진을 제시하는 한편 공정거래위원회가 해운사에 과징금을 부과한 조치를 비판했습니다. 천인 모임은 지난 육 일 포시즌 호텔에서 출범식을 열고 국적 선대 선복량 일억 구천 톤 달성, 해양수산 조선 물류 기능 통합한 해양수산 물류부 설치 등을 제안했습니다. 글로벌 선사들이 물류 대란이 장기화되면서 운임이 급등한 아시아에서 북미로 향하는 컨테이너 노선을 잇따라 개설하고 있습니다. 투엠과 짚라인, 완하이라인, 맵슨 등이 서비스 개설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신규 서비스 투입 선박은 중소선형이 많아 현재의 수급 상황을 개선하는 효과가 미미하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남성해운은 팔월부터 한국을 경유하지 않고 일본과 남중국 동남아시아를 운항하는 일본, 태국, 베트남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선사 측은 씨엠에이씨지엠의 아시아 역내 항로 자회사인 씨엔씨에서 선복을 빌려 운송 서비스에 참여합니다. 이 항로엔 천칠백 티이유급 선박 세 척이 운항됩니다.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열린 신남방 신북방 정책 연계 사례 및 미래 물류시장 대응 전략 세미나에서 인하대학교 박민영 교수는 정부의 물류 정책은 단독 분업 물류에서 융복합 물류로 변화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민간 기업의 대응으로 기업 대 소비자 간거래 서비스를 다변화하고 라스트마일 경쟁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리엔트스타로직스가 우수선화주기업, 우수물류기업, 수출입 안전관리 우수업체, 수출지원사업 선정 등 자격을 모두 갖추며 강소기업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오리엔트스타로직스 유영종 회장은 최상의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무엇보다 기업의 안정성과 신뢰성이 바탕이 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세계 포워딩 시장은 전년 대비 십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영국 해운조사기관 트랜스포트 인텔리전스는 무역량 및 국가 간 무역협정 증가 등을 시장 성장의 주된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특히 북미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의 성장세가 뚜렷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해운 포워딩 시장 성장률은 칠 점 육 퍼센트, 항공 포워딩은 십사 점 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